안녕하세요. 지썬입니다. 맨날 똑같은 옷을 입고 있는 이유는 같은 날 촬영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오늘 촬영할 이유는 미샤 쿠션 섀도우를 샀을 때 같이 주문한 애들이에요. 아직 사용을 해보지 못했어요. 총 5가지 샀는데 다 데일리로 쓸만한 것만 샀어요. 언뜻 보기엔 다 비슷비슷한 애들. 이렇게 5가지 샀어요. 보시면 거의 브라운 계열과 약간 보라빛이 살짝 도는 브라운. 자세히 한번 색깔을 볼까요? 오피스텔 코랄. 색상이 그냥 아주 밝은 코랄 느낌이 나고 약간 흰빛이 많이 돌아요. 지금 보면은 거의 흰색 같은데 화면상에 너무 밝게 나와요. 약간 살구색? 미샤 섀도우 중에 얘가 되게 유명하죠? 얘는 치아바타. 기본적으로 약간 오렌지빛을 살짝 띠면서 브라운이 느껴지고, 저는 사실 오렌지빛이 더 많이 도는 것 같아요, 브라운보다는. 얘는 캐롯파이인데요. 색상은 아까 치아바타보다는 한 단계 더 브라운이 섞여져 있는 차분한 색상이에요. 왠지 펄이 들어있을 것 같은 애. 이름과 디자인이 귀여운 허니허그. 에드벌런이 있는데 얘는 무펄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약간 딥하려고 하는 브라운. 얘는 클래식뮤즈. 색상 이쁘죠? 저는 이렇게 약간 회색빛에 보라색이 살짝 섞인 듯한 이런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차분하고. 제가 지금 팔뚝에 파운데이션을 다 발라놓은 상태예요. 그러면 얘를 한번 발라볼게요. 입자가 곱네요. 자칫 브러쉬를 쓰면 다 날릴 수 있는 애예요. 팔뚝에 다 발라놨는데요. 그러면 첫 번째가 오피스 코랄. 여기 피부톤보다 약간 밝고 코랄빛이 살짝 느껴지시죠? 여기 보면 첫 번째 코랄, 오피스 코랄. 이렇게 흰빛이 도는 코랄 색상이에요. 오피스 코랄. 그리고 무펄이고 그냥 눈두덩이를 정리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유명하다는 치아바타. 얘는 그냥 섀도우 색깔보다 발색했을 때 좀 더 진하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색깔이 좀 오렌지빛을 살짝 띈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 무펄입니다. 보시면은 보시는 색상보다 발색했을 때가 약간 더 진하게 나타나고요. 이게 그냥 펄이 하나도 없는데 이게 이렇게 막 얘를 뚫어지라 보면은 반짝이는 게 뭐가 좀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이런 느낌의 펄이 들어져 있습니다. 거의 무펄 같은 느낌이에요. 얘도 캐롯파이도 색깔이 되게 이뻐요. 그냥 데일리로 쓰기 좋을 것 같은데 허니허그 색상 예쁘죠? 그레이빛이 살짝 돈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 살짝 나는 브라운인데 고동색보다는 여리고 브라운이라고 하긴 좀 애매한? 하지만 그래도 브라운 계열인데요. 얘는 무펄이고 저는 요런 색깔로 아이라인 빼주는 거 좋아하거든요. 클래식뮤즈. 잘못 바르면 눈에 멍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볼 때는 흰빛이 많이 도는데 막상 발랐을 때는 팥죽 색깔보다는 보라 색깔이 살짝 더 도는 느낌이에요. 색깔 이것도 약간 그레이빛 나는데 색깔 이쁘고 손으로 발랐을 때 발색력은 굉장히 착 달라붙어요. 근데 가루 날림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입자가 되게 자잘하게 되나? 섀도우는 절대 손등 테스트 안 돼요, 안 돼요. 왜냐면 자기 눈매에 따라서 이 색깔 연출하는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꼭 해갖고 그냥 문대 보세요. 그게 제일 맞아요. 여기서 봤을 때 와, 왜냐면 손등 피부톤 다 고르게 하고 다 하는데 사실 우리는 눈에는 속눈썹도 있고 눈동자도 흰색과 검은색이 있고 이 눈썹도 있기 때문에 이 색, 이 중간 사이에 맞는 색을 본인이 찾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대충 발라갖고 이쁘다, 이거 색깔 괜찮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펄의 입자가 얼마나 되는지는 이걸로 손등으로 테스트할 수 있지만 이 발색과 사실 눈에 올렸을 때의 색깔은 확실히 다르거든요. 또 열변토하면서 말이 자꾸 빨라지는데 하여튼 그러니까 꼭 눈에 발라보고 구매하세요. 네, 마스카라를 해서 섀도우를 발색을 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그 유명하다는 치아바타를 쌍꺼풀 없는 라인에 한번 발라보기는 합시다. 우선 브러쉬에 남아있을 수 있는 나머지 색깔을 다 빼버리고 확실히 브러쉬로 이렇게 하니까 가루 날림이 있네요. 원래 이게 발색을 하려고 그랬던 게 아니라 마스카라를 다 해놨었는데 왜 사람들이 얘를 음영 섀도우로 좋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제가 마스카라를 하긴 했는데 바깥 라인으로 살짝만 이렇게 나타났잖아요. 이거 되게 괜찮다.
눈 떴을 때도 살짝만 보여지고 무쌍일 때는 요 정도만 연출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무쌍의 마스카라의 중요한 이유를 제가 설명했었죠. 이렇게 쌍꺼풀, 그러니까 눈꺼풀을 이렇게 들어 올려주는 역할이 마스카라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렇게 딱 눈이 유지가 되거든요. 쌍꺼풀은 아니더라도 이 눈꺼풀이 올라가서 이렇게 돼요. 마스카라의 중요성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바깥 라인 쌍꺼풀이 나도 모르게 생기죠. 그냥 보기에는 그냥 원래 눈이 약간 어둡잖아요. 그 정도 색상인 것 같은데 이렇게 막 티나지 않고 기본 데일리 음영 잡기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캐롯파이가 쌍꺼풀 있는 분들한테는 데일리 음영으로 더 좋을 것 같거든요.
브러쉬 클리너로 조금 더 진한 색이라서 상관은 없겠지만 그래도 한 번씩 이렇게 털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정확한 발색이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얘 그냥 한 번만 붓에 쓸어도 막 엄청 나오는데 그 대신 가루 날림이 어마무지하네요.
개인적인 의견인데 둘 다 약간 노리끼리한 느낌이 들어요. 근데 얘가 좀 더 오렌지빛이 살짝 돌거든요. 근데 데일리로 쓰기에는 얘가 저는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닮은 듯 다른 색깔이에요. 둘 다 기본 베이스는 브라운을 띠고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오렌지가 섞인 느낌이고 이쪽은 브라운이 좀 더 강한 느낌이죠. 근데 데일리로 쓰기에는 저는 요 색이 더, 아이라인을 브러쉬로 이걸로 이런 섀도우로 많이 하잖아요. 이게 티가 막 확 나는 그런 식이 아니라 딱 눈썹 부분이랑 이런 부분에 음영을 좀 더 줘서 깊이감을 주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무쌍에는 티가 잘 안 나요. 진짜 깊게 넣어야 돼. 이게 영상으로는 안 나오는데 거울로는 나요. 눈꼬리랑 이런 데 깊이감을 주는 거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미백크림을 발라놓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피부가 그냥 희기만 한 상태예요. 노란빛이 띄지를 않기 때문에 이런 섀도우가 더 이제 둥둥 뜰 수 있어요. 약간 사실 사람의 피부는 동양인은 노란빛이 살짝 띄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흰빛만 띄어서 그럴 수 있는데 치아바타보다는 세 번째 색상이 너무너무 이쁜 것 같아요. 캐롯파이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얘가 정가가 지금 제가 <laughs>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정말 나는 돈이 부족해. 하나만 사야 돼. 좀 영하신 어리신 분들이라면 치아바타 괜찮아요. 왜냐면 오렌지가 기본적으로 깔려져 있는 브라운이기 때문에 상큼해 보일 수 있고 그렇게 부어 보이지 않게 그 농도 조절을 잘하면 예쁘게 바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캐롯파이.
영하지 않더라도 발라도 되고 영해도 발라도 돼요. 근데 눈에 좀 더 깊이감이 있고 오렌지색이 빠졌기 때문에 차분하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근데 그냥 내 눈에 보기에 이게 제일 예뻤어요. 그리고 발랐을 때 지금 막 하얘갖고 너무 안 예쁘게 나오는데, 그리고 유달리 거실에서 촬영을 하면 더 안 예쁘게 나오긴 하지만 근데 이게 제일 예뻐요. 제 개인적으로. 여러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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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드리고요. 어제보다 오늘 더 예뻐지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예뻐져서 만납시다.